아, 왜 또 마감 조냐고. 그래도 정훈 오빠 있으니까 참는다. 퇴근하고 치맥이라도 하자 할까나? 이 정도면 다 됐고. <clears throat> 오빠, 지금 영사실이죠? 밑에 정리 다 끝났으니까 영사기 끄고 내려와 주세요.
어, 지금? 벌써 다 했냐? 대충 한 거 아니?
아, 뭘 대충이에요. 벌써 10시구만. 아, 됐고. 지금 손님 아무도 없어서 칼퇴 가능할 것 같은데. 끝나고 치맥 콜?
뭐, 아무도 없다고? 무슨 소리야? 다 나간 거 맞아?
아, 다 나갔다니까요.
응? 저기 F열 4번 자리.
네? F열 뭐요? 아, 이 오빠 또 시작이네. 방금 나 확인하고 나왔는데 어떻게 마감할 때마다 장난치냐. 아, 오빠! 제발 우리 둘만 있다고 장난 좀 치지 마요. 가뜩이나 마감 조여서 겁나 으스스한데.
아니, 진짜 F열 4번 자리 확인해보라니까.
아니, 제가 다 확인했다니까. 어? 응? 아까 아무도 없었는데? <clears throat> 손님, 저희가 이제 마감 시간이라서요. 빠른 정리 부탁드릴... 방금 대체 뭐야? 시간은 또 왜 이래? 오빠, 지금 어디예요? 어디냐고요?
아, 니가 요즘 뭔 소리야. 집이지 어디냐 이 시간에. 그리고 너는 아까 체에서 낮에 조퇴한 사람한테 대뜸 이 시간에 어디냐고 소리부터 지르냐. 아, 어이가.
네? 네? 낮에 조퇴요? 그게 무슨 소리... 정훈 오빠, 저 상영관 복도예요. 근데 나와보니까 시간이 이상해요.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제발.
F4번 확인 다시 해봤어? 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?
뭐야? 이거 안 켜져 있...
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.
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? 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?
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. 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. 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. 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.
저기 여자 앉아있다니까.